근데 이제 제 상담 오시는 분들 보면 재개발 지역에 투자가 했는데 해지가 돼가지고 그냥 낙동강 오리에서 너무 마음이 아프다는 분도 많고, 십 년 전에 했는데 아직도 조합 설립인가 상태고 뭐 이런 분들이 너무 많아요.
음. 맞죠. 회수가 안 되고, 예.
그래서 재개발 투자하면 어, 성공한 분도 있지만 실패한 분도 많죠. 기간에 대한 투자, 또 안 됐을 때에 대한 또 그런 회수할 때 예, 문제가 생기고 하는데, 그런 거에 대한 두려움들이 있고 또 편견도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대표님은 크게 실패 없이 이렇게 투자를 통해서 부를 만들 수 있었을까요?
네. 네. 음. 사실 저도 제가 이천십사 년, 십오 년도에 부동산 투자를 활발하게 할 때 제 주위에 재개발 투자를 하셨던 분들이 있긴 있었어요.
네.
근데 왜 제가 경매 투자에만 집중을 했냐면, 일단은 확정 수익을 낙찰받는 순간 확정 수익을 안고 간다는 투자라는 생각에 안전한 투자를 하기 위해서 경매 투자에 집중했는데, 그때 저도 이런 재개발 투자에 대한 편견이 있었습니다.
어, 그래요. 음, 음, 네. 음, 네.
뭐 오래 걸린다, 위험하다, 한번 물리면 돈 진짜 많이 회수 안 된다, 나중에 입주권을 못 받는 경우도 생긴다, 이런 편견 때문에 사실은 두려움도 있었고 해서 투자를 안 했는데, 그러던 중에 이천십팔 년 이제 칠월 달에 제가 첫 재개발 투자를 인천에 있는 주안 삼 구역이라는 예, 재개발 구역의 관리처분인가 이후에 투자를 하게 됐어요.
위험하다. 그렇죠? 음, 네. 음, 네. 음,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관리처분인가라고 하면 재개발 전체 과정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은 진행된 단계고, 이제 이 주까지 끝난 단계여가지고 제가 투자금 사천만 원 정도만 들여서 매매가는 팔천만 원 정도였는데 이제 이주비 대출을 육십 퍼센트를 제가 승계하고, 그때는 인천이 이천십팔 년도에는 조정지역이 아니었기 때문에 제가 다주택자임에도 불구하고 이주비 대출 육십 퍼센트를 다 승계할 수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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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음, 음, 그렇군요.
그래서 레버리지를 최대한 활용하고 사천만 원 투자해서 일 년 반 후에 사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나서 백 퍼센트 수익이 나서 이제 했죠.
네. 음, 어유, 음,
근데 그때 당시에도 저는 매수할 때부터 아, 나는 무조건 일 년 반 후에 단기 매도를 하겠다라는 계획을 갖고 들어갔어요.
네. 음, 네. 음,
왜냐면 일 년 반 후에 제가 매도 시점으로부터 일 년 반 후에 일반 분양이 예정되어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일반 분양이라고 하면 대부분의 이제 광고 효과가 크고 사람들이 청약을 했다가 떨어지는 사람들은 입주권에 눈을 돌리기도 하고, 기존에 그 근처에 사는 사람들이 입주권이나 이런 부분에 이제 관심을 갖는 시기다 보니까 제가 그때 매도를 하면 제 물건에 관심을 갖고 매수할 수 있는 매수가 훨씬 많겠다라는 판단에 그때 매도 계획을 잡고 했는데 제 예상이 맞아가지고 뭐 단기간에 첫 번째 투자를 소액으로 하고 짧게 하고 안전하게 한 그 경험을 가지고, 아, 재개발 투자가 이렇게 위험하지도 않고 뭐 오래 걸리지도 않고 투자금이 많이 들지도 않는구나라는 그런 생각에, 아, 그러면 여태까지 나는 서울 투자를 위주로 했었는데 경매 투자나 일반 아파트 매매를, 그럼 요 로직을 그대로 서울 재개발에 옮기면 내 자산이 더 커지겠다라는 생각에 이제 첫 번째 인천 재개발 투자를 성공하고 나서 이제 서울 재개발 투자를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서울 전 지역의 재개발 구역들을 임장하고 공부하고 하기 시작했죠.
네. 음, 음, 네. 어, 그렇군요. 음, 음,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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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네.
아, 그래, 우리가 이제 투자하면 이제 많은 돈이 들어갈 거라고 생각하는데 지렛대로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네.
뭐 전세보증금, 또 이런 이제 관리처분 이외에 들어가는 것은 이주비, 또 대출, 뭐, 뭐 다양하게 우리가 지렛대를 활용할 수가 있는데 또 이것을 활용할 수 있는 걸 알, 알아도 대출에 대한 부담 때문에 또 못 하시는 분도 많이 있는데 좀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이주비 대출. 네. 네. 네.
물론 무모한 대출은 안 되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음.
어, 좀 전에 그 인천에서 투자하실 때도 어, 내 자기 자본이 사천만 원 갖고 재개발 투자를 하셨다고 하는데 어때요?
네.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은 일단은 이제 자금이 많지 않으신 분들은 이제 소액 투자에 대한 관심이 많은데 이 재개발에서 소액 투자로 접근할 수 있는 거 어느 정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까요?
그쵸. 네. 어, 재개, 일반적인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뭐 소액 투자라고 하면 삼천만 원, 오천만 원 정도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음, 그렇죠. 맞아요.
재개발 투자는 일단 서울 재개발 투자냐, 수도권이나 지방 재개발 투자냐에 따라서 소액이라는 개념이 달라져요.
음,
그래서 서울 재개발 투자에 국한해서 말씀드리면 지금 현재 서울에서 재개발 투자를 가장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곳이 뭐 상계뉴타운 뭐 요런 데인데, 지금 삼억대 후반에서 사억대 초반 정도의 실투자금은 있어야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서울 재개발의 어떤 소액 투자라고 말하면 삼억대 후반, 사억대 초반 요 금액을 소액 재개발, 소액 투자금이라고 얘기하고요.
그러겠죠. 네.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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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어, 서울이 아닌 곳으로 눈을 돌리면 뭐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뭐 인천 재개발이라든지 아니면 남양주의 덕소 재개발, 덕소 뉴타운 이런 데는 지금 일억 원대 후반, 이억 원대 초반, 아니면은 정말 인천 재개발에서도 지금 초기 단계에 있는 곳들은 일억대 초중반에도 매물이 있고요.
네. 네. 음, 음, 네. 음,
지방에도 재개발 구역들은 많이 있으니까요.
음, 그쵸. 이 책에 나와져 있습니다.
네.
<laughs> 그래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수도권, 보통 우리 시청자분들은 가능한 이제 수도권 내에서 투자를 하기를 원하시잖아요.
네.
그럼 이제 소액으로 접근할 수 있는 그 지역, 그리고 이제 그 지역에 대체로 어느 정도로 들어갈 수 있는지 좀 꼬집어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지금 수도권에서 이제 소액 재개발로 들어갈 수 있는 곳은 사실 수도권 안에서도 입지가 좋은 곳들이 많아요.
네. 네.
지금 뭐 광명 뉴타운이라든지 성남 재개발, 그리고 구리에 있는 재개발 구역들, 뭐 수택 이 구역이라든지 이런 곳들이 있는데, 사실 이렇게 서울에 완전 인급한, 인접해 있는 광명 같은 데도 지역번호를 공이를 쓸 정도로 어떻게 보면 서울의 하나의 생활권으로 볼 수 있는데, 예, 그쵸.
음. 네. 음. 네. 네. 그렇죠. 광명해는 그냥 서울로 느껴져요. 네.
근데 그래, 그러다 보니까 광명 같은 데는 지금 좀 전에 말씀드린 상계뉴타운과 투자금이 거의 비슷한 단계에 있고요.
음, 네.
그다음에 성남 재개발도 어, 재개발이 단계별로 초기 단계에는 싸다가 점점 리스크가 줄어들면서 가격이 늘어나는 것처럼 성남에도 지금 초기 재개발 구역들은 뭐 이억 원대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곳들이 있고요.
그러겠죠. 네. 음, 네.
이미 관리처분 인가가 난 곳들은 성남도 뭐 금액대가 서울의 웬만한 구역보다는 좀 큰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수원에도 재개발 구역 알짜 매물들이 많이 있고요.
음, 네. 음, 음,
조금 서북쪽으로 하면 저희가 은평구나 이쪽 넘어가서 능곡 재개발이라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여기도 입지는 좋고 교통호재도 많은데 사실 금액대는 살짝 있지만 수도권 재개발 중에서는 유명한 곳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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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지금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꼭 서울이 아니어도 수도권에 이제 서울 버금가는 유망 지역들이 있고 아무래도 여기 이제 투자금이 좀 더 적게 접근할 수 있으니까요.
네. 네. 네.
여러분들 투자금에 맞게 지역을 한번 선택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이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어, 올해가 어, 재개발 투자의 해라고 이렇게 딱 <laughs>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네. 어, 사실 어, 재개발 투자가 주택에 투자하는 거긴 하지만 지금 현 정부에서는 주택을 어, 투기 수단으로 삼는 거를 굉장히 이제 죄악시하고 부동산 규제 정책도 주택에 관련된 규제가 다 집중되어 있어요.
네. 네, 그렇죠. 음,
그래서 올해만 하더라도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재개발과 관련된 부동산 정책이 스무 번 이상 발표가 됐어요.
음, 그렇죠.
크고 작은 것들이.
네.
그, 그 이유는 뭐냐? 이 서울의 신축 아파트 가격을 잡아야 서울 부동산 시장이 안정화될 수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 서울의 뭐 재건축, 재개발 이런 규제를 하는 거거든요.
음, 음, 네.
단적인 예로 뭐 올해 이사 대책도 있었고요.
음,
그 다음에 어 그때는 이제 공공재개발이나 현금청산 이슈화가 있었고요.
음,
그다음에 올해 유월 구일 날 얼마 안 됐지만 어 노형욱 국토부 장관이랑 오세훈 서울시장이 재개발 재건축에 조합원 지위양도 금지 기간을 당긴다는 그런 이슈가 있는 정책들을 또 발표했는데요.
네. 음, 네.
지금 이 정책은 구월 달에 법안 심사가 예정되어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 결과에 따라서 서울이, 서울의 재개발 투자가 전면적으로 뭐 금지되거나, 저는 그렇게까지는 보지 않지만 어쨌든 투, 투자가 위축될 수 있는데, 그런 정책적인 부분, 그리고 서울 지금 전체적인 신축 아파트의 급등세, 이런 것들에 비춰보면 올해가 재개발 투자에 어떻게 보면 최근 몇 년을 두고 볼 때는 가장 적기이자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네. 음, 네. 음, 음, 그렇군요. 네.
모든 게 지금 적기이기도 하고 또 적기간 내년에도 또 방법은 있는 거죠.
네. 네.
그죠? 그렇죠.
그럼요.
이제 우리가 좋은 시기를 기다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지금 이 시기에 가장 좋은 방법을 찾아내는 것도 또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어, 우리 이제 시청자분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다 보면 요즘에 이렇게 현금을 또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이 없어요. 뭐 이렇게 여쭤보면 대, 대략 한 현금 한 오천만 원 전후?
네. 음.
이렇게 한 오천만 원 전후 갖고 있는 분들에게 권유할 수 있는 투자 방법? 음, 뭐가 있을까요?
네. 어, 사실 저도 첫 번째 투자를 이제 팔천만 원으로 시작했으니까 경매 투자를 통해서, 경매 투자는 이제 경락잔금이라는 레버리지도 활용할 수 있고, 일단은 매수할 때부터, 어, 시장 가격보다 싸게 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오천만 원이라는 소액 투자금을 갖고 있는 분들은 저는 당장 지금 뭐 서울에 어떤 아파트를 산다거나 빌라를 산다거나 요런 데는 투자금이 부족하거든요.
음. 음. 네. 음. 네.
그래서 서울 수도권에, 어, 조금 입지가 좋은 빌라를 예, 경매로 접근을 해서 그거를 또 지렛대 삼아서 자산을 키워서 급지도 안쪽으로 들어오고, 예, 빌라에서 아파트, 또 아파트에서도 평형대를 늘리거나 역세권 아파트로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차근차근 자산을 늘리는 게 가장 효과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빌라를. 음. 음. 네. 음. 음. 네. 그래요. 이제 우리가 부동산 투자할 때 세 가지가 필요하잖아요.
네, 그쵸.
목돈이 있어야 되고, 어, 대표님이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셨던 것처럼 부동산 재테크 지식도 있어야 되고, 또 하나는 이게 이제 숙성되는 기간이 필요해요.
네,
시간이.
음, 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돈이 오천만 원이라고 하면 요걸 통해서 할 수 있는 곳에 접근해서 요 재산을 늘린 다음에 또 좋은 좀 더 상급지로, 어, 이동하다 보면 여러분도 시간이 지나면 부자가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음, 네, 네,
내가 부자가 될 수 있다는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이제 직장 다니시면서 강의도 하고 계시잖아요. 어, 예.
네,
근데 이제 지금까지는 대표님의 성공사를 주로 이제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이제 강의를 들어오신 분들도 대부분 이제 초급자일 거냐?
네,
공부하신 이제 뭐 몇 개월, 많게는 뭐 일, 이 년 되신 분들인데, 이런 분들의 이제 투자, 아, 성공 사례가 있으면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음, 네. 네, 사실, 어, 제가 요새 가장 보람을 느끼는 부분이, 예전에 제가 카지노에서 근무할 때는 사실, 어, 저한테 잃은 손님들이, 돈을 잃은 손님들이 더 많았을 거 아니에요.
어. 음. 네.
그래서 누군가를 항상 이렇게 거지를 만드는 일을 한다, 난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요새는 저희 수강생분들을 제가 강의를 통해서 또는 상담이나 컨설팅을 통해서 이제 부자로 만들어드리는 사례가 많이 쌓이면서 굉장히 보람도 많이 느끼고, 그분들이 정말 저한테 너무 고마워하세요.
그렇죠. <laughs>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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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 세상에 이런 게 있었냐 라고 하면서 이제 많이 고마워하셔서 저도 요새 되게 행복하게 이제 지내고 있는데, 네.
음. 그래요. 어. 음. 대표님 직업이 극과 극이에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카지노는 <laughs> 내 고객들이 돈이 있는 거고, 지금 하시는 것은 돈을 벌게 해드리는 거고.
<laughs> 네. 네, 고객들에게 돈을 벌게 해드리는데, 가장 최근 사례 중에 하나가 있는데요.
음, 네. 네.
어, 이제 따님이 제 수업을 들으셨어요.
따님이요? 어.
예, 그 따님이 수업을 듣고 너무 좋아서 이제 어머니를 모시고 또 수업을 같이 들었어요.
네.
그 다음 기수에.
네.
근데 이제 어머님도 제 수업을 듣고 너무 좋으셔가지고 저한테 이제 상담 요청을 하셨는데, 사실 따님은 무주택자고요.
음. 네.
어머님은 일 주택자셨어요.
음.
그래서, 어, 사전에 이런 부분은 이제 얘기해줘도 된다고 저, 제가 이제 허락을 받았기 때문에 아파트 명까지 다 말씀드리면, 그 당산 푸르지오 아파트에 일 주택으로 살고 계셨는데, 거기도 물론 좋은 아파트인데, 이제 이 어머님의 목표는 더 상급지에, 어, 더 상승할 만한 아파트를 사는 거, 그 다음에 연세가 있으시다 보니까 이제 뭐 육십 대셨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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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연세가 있으시다 보니까 현금 흐름까지 같이 창출할 수 있는 부동산 투자를 할 수 있는 거, 요런 부분을 이제 저한테 요청을 하셨어요.
음. 네.
그래서 제가, 어, 상담을 이제 해드리다 보니까, 어, 어머님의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을 받고, 그 다음에 따님이랑 어머님이 갖고 있는 현찰, 거기다가 어머님은 사실 본인이 여기서 대출이 나올지 몰랐는데 말씀 나누다 보니까 문래동에 거기 이제 공장들이 많은데 문래동에 어떤 상가 같은 공장을 하나 갖고 계시더라고요.
네. 음. 네. 문래동. 네. 네.
소규모 그런 상가를 갖고 계셨는데 거기를 정말 오래전에 사셔가지고 싼 가격에 사서 여기가 대출이 나오는지도 몰랐는데, 저는 이제 레버리지를 최대한 많이 활용하다 보니까 제가 거래하는 은행에 그 공장을 담보로도 대출 의뢰를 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어머니, 어머님이랑 따님이 갖고 있는 현찰, 그 다음에 어머님이 실거주 주택으로 갖고 있는 주택에 대한 담보대출, 그리고 상가 갖고 있는 담보대출을 최대한 뽑았더니 본인들이 처음에 저한테 상담을 신청하셨을 때는 오억 원이라는 돈이 있다고, 저한테 투자금이 오억 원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그런 레버리지까지 다 확보해서 확인해 본 결과 이십억 원 정도가 이제 뽑을 수 있다고 저는 계산이 됐거든요.
음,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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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음. 네. 네. 오, 그래요. 세상에. 그 문래동이 땅값이 엄청나게 올랐어요.
예. 예, 많이 올랐는데 어머님이 신경도 안 쓰다 보니까 그걸 모르셨어요.
음. 그러셨구나. 예, 아,
그래, 물론 또 본인이 갖고 있는 아파트 담보도 대출이 그렇게까지 많이 나오는지 모르셨고, 제가 또 사업대출로 뽑아서 해드렸는데, 그래서 이십억 원이라는 투자금을 확보를 해서, 어, 가장 최근에 급등하고 있는 곳이 이제 흑석동에 흑석 삼 구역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렇구나. 네. 음. 음. 네. 네.
예, 흑석 삼 구역은 지금 관리처분 인가를 지났을 뿐만 아니라 공사까지 착공이 돼서 지금 공사가 거의 삼십 퍼센트 이상 진행되고 있는, 지금 저희가 가보면 공사가 한참 진행되고 있는 곳인데요.
음. 네. 음.
흑석 삼 구역 옆에 이제 아크로 리버하임이라는 아파트가 있습니다.
음. 네.
거기가 올해 일월 달에 비강남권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으로 이십억을 최초로 도-, 돌파한 아파트로 유명했던 아파트인데, 지금은 아크로 리버하임이 벌써 이, 이십오억 정도 팔십사 기준으로 호가를 하고 있고, 여기 역시 흑석 칠 구역이 재개발을 통해서 새 아파트가 된 일 년 반 정도 된 아파트예요.
네. 그렇죠. 음, 맞아. 네, 맞아요. 그렇죠. 음, 음, 네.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입주를 했으니까. 근데 이 아파트가 지금 팔십사 제곱미터가 이십오억인데 흑석 삼 구역은 사실 입지가 살짝 떨어지지만 여기는 천 세대, 여기는 천팔백 세대.
음, 음, 음,
거기다가 브랜드도 여기는 뭐 아크로라는 프리미엄 브랜드지만 여기는 또 흑석 리버파크 자이라는 좋은 브랜드가 있고, 또 단지 내 수영장까지 들어오는 정말 좋은 위치인데, 여기에 팔십사 제곱미터랑 그 다음에 일 층 상가, 아파트 단지 내 일 층 상가까지 확정되어 있는 입주권, 아파트 입주권을 제가, 어, 매수를 도와드렸고요.
음, 네. 음, 네. 음, 네.
어, 지금 입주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삼월 정도니까 일 년 팔 개월 정도가 남았습니다.
얼마 안 남았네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채 이 년도 안 되는 시기에 이제 그 어머님 기준으로는 새 아파트 팔십사 제곱미터의 넓은 아파트가 생기고 한 오천에 삼백오십, 사백만 원 정도 받을 수 있는 단지 내 상가가 생긴 거예요.
음, 음, 좋네요.
근데 그 모든 투자금이 한 십팔억 정도 들어갔는데, 사실 어머님 집 담보대 지금 공사기간이 이 년 정도 남아, 일 년 반 정도 남았으니까 그 기간에 대출 이자도 저는 부담해드리지 않게 해, 세팅을 해드리려고 이십억 원 정도를 레버리지를 끌어서 십팔억 원 정도는 그 입주권을 사는데 사용을 하고, 나머지 이억 원 정도는 이 년간의 대출이자 나가는 통장에 넣어드렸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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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대출이자. 음, 음, 좋네요.
그렇게 하니까 이제 이분은 대출이자에 대한 부담도 없이 어, 그렇게 세팅을 해드려서 최종적으로 지금 아직 잔금도 치르지 않으셨는데 이번 달 말에 잔금 치르시는데 이만큼 이제 최신 사례인데 지금 프리미엄만 어, 이억 팔천만 원 정도가 올랐어요.
음, 없고. 음, 네. 음, 음, 음.
잔금 치르기 전에.
어이구. <laughs>
그리고 이제 만약에 어, 잔금을 요번 달 말에 치르고 내후년에 입주를 하게 되면 어, 아파트 가격은 총 매가 기준으로 한 육억에서 칠억 정도의 안전마진을 갖고 세팅을 해드린 거고, 거기다가 상가는 어, 오천에 삼백오십, 사백만 원 정도면 이제 수익률 역산해서 건물 가격 계산하는 방법으로 하면 한 십삼억 원 내외가 하는 가치가 있는 상가인데요.
음, 음, 네. 음, 음, 음,
그거는 또 덤으로 받을 수 있는 투자를 세팅해 드려 가지고 전체적으로 십억 원 이상의 안전마진을 갖고 투자를 하실 수 있고, 한 십삼억 원에서 십오억 원 사이에 이 년 동안의 안전마진을 갖고 투자할 수 있으면서, 어머님 기준으로 봤을 때는 내가 새 아파트 자이라는 프리미엄 브랜드 한강변에 어, 반포 바로 옆에 있는 흑석이라는 좋은 입지에 대단지 아파트에 사시면서 어, 주택을 또 갈아타게 하시죠.
음, 음, 네. 음, 네.
근데 이제 입주권에 투자하면 또 좋은 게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 비과세 요건이 또 유리해져요.
음, 음, 또, 네.
원 투 원에서 원 투 쓰리가 되면서 기존 어, 당산 푸르지오 아파트에 대한 비과세 기간도 또 늘릴 수 있거든요.
음, 그렇군요.
그러면서 그 기존 아파트에 대한 상승분도 추리, 충분히 누릴 수 있게 해드렸고, 비과세 세팅도 해드렸고, 좋은 아파트에서 월세도 삼백만 원, 사백만 원 정도 받을 수 있게 그렇게 해드렸는데, 그 어머님의 나이대나 뭐 주거 선호 요소나 이런 거를 다 충족해드렸기 때문에 제가 요 부분을 제가 상담을 해서 컨설팅으로 이렇게 세팅해드렸을 때 제일 보람이 컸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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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전문가들은 그런 것 같아요. 어, 내가 알고 있는 이런 경험과 노하우를 통해서 내 고객이 좋은 결과 날 때, 에, 너무 좋죠.
네. 네.
그래서, 어, 그 맛에 사는 것 같습니다.
그쵸.
그래서 대표님도 그동안은 이제 본인이 경험을 이렇게 버셨는데 이제는 이렇게 강의를 통해서 더 많은 분들한테 정보를 이제 공유해 주고 계십니다.
네. 네.
어, 그래서 이제 지금 강의를 하고 계신데, 그래서 제가 부탁을 드렸어요. 저희 인클에서도 우리 대표님의 이런 엄청난 노하우들을, 어, 공유해 달라고. 그래서 우리 지방에 계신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네.
그래서, 어, 요, 여기 인클, 여기나 여기 지금 떠 있을 거예요. <laughs> 어, 여기 들어와서 보시면은 지방에 계신 분도, 어, 공부를 통해서 세 가지가 필요했잖아요. 돈, 그 다음에 재테크 지식. 요거는 여기 배우면 되고, 그 다음에 약간의 시간.
음.
어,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 부자가 될 수 있으니까요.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니, 꼭 도전하셔야 돼요.
네.
<laughs> 네, 그래요. 그동안 이제 대표님이 엄청난 임장을 이제 다니셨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임장을 다니면서 꼭 우리가 새겨야 될 분 중에 하나가 어, 공인중개사 사장님 대표님을 잘 새겨야 되고, 또 그렇게 해서 소개해 준 물건은 이게 좋은 물건인지 아닌지를 또 판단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쵸. 음. 맞습니다. 네.
어, 그런 팁을 우리 단희TV 시청자분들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거는 이제 너무 고급 팁인데, 그래도 제가 또 명품 채널에 나온 만큼 이 정도는 또 풀어야.
그렇죠. 아, 아주 고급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음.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구독, 어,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